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영상의 내용은 모든 사람을 위한 것은 아니지만 보게 되셨다면 분명 들으셔야 할 이유가 있습니다. 우주는 지금 여러분을 더 큰 무언가로 이끌고 있으며 여러분은 곧 강력한 변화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은 자신의 인생이 단순한 일상에 그치지 않고 더 큰 의미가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십니다. 그동안의 도전과 어려움, 외로움이 모두 이 순간을 준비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 모든 시련은 여러분의 강인함과 믿음을 키우기 위한 과정이었습니다. 여러분이 선택된 자로서 이 길을 걷고 있으며 지금까지 겪어온 도전은 단순한 장애물이 아니라 진정한 목적을 위해 준비시키는 과정이었습니다. 왜 어떤 관계가 잘 풀리지 않았고 왜 특정 기회가 여러분을 스쳐갔는지 궁금하셨을 것입니다. 이제 그 모든 의문이 풀릴 것입니다. 우주는 모든 것을 완벽하게 조율하고 있었고 여러분을 진정한 길로 이끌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은 새 정체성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셨습니다. 여러분이 진정한 자아를 찾는 이 과정은 새로운 무엇이 아니라 원래의 본질로 돌아가는 여정입니다. 이제 더 이상 사회적 기대에 얽매이지 않고 자신만의 진정한 길을 걸어가십시오. 여러분의 고유한 재능과 능력, 그리고 내면의 빛은 이제 드러날 때가 되었습니다. 우주는 여러분이 이 세상에 온 이유를 밝힐 준비를 마쳤습니다. 지금까지의 모든 경험과 도전이 바로 이 순간을 위한 것이었음을 기억하세요. 우주의 계획은 여러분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길을 잃었을 때에도 우주가 여러분을 안내하고 있음을 기억해 주십시오. 모든 경험은 여러분을 더 큰 목적을 향해 이끄는 과정입니다. 이제는 여러분의 직관을 신뢰할 때입니다. 그것은 내면의 나침반이며 여러분이 진정한 길을 걷도록 이끌어줄 것입니다. 직관을 따르고 여러분 목적에 맞는 기회와 사람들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선택된 자로서 여러분 목적은 단순한 개인적 성공을 넘어서 집단의 진화를 돕고 인류를 치유하는 일입니다. 이를 위해 여러분은 지금까지 준비되어 왔습니다. 여러분의 삶과 능력은 이제 더 큰 계획의 일부로 작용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 여정을 걸어가는 동안 선택받은 다른 이들과 함께 성장하며 서로를 격려하게 됩니다. 그들이 여러분의 여정을 돕고 여러분 역시 그들의 여정을 지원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은 이제 내면의 힘을 활성화할 때입니다. 모든 도전과 시련은 이 순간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이 힘을 깨닫고 받아들여 주세요. 이것은 개인적인 이익을 위한 것이 아니라 세상을 밝히고 다른 이들에게 영감을 주기 위한 신성한 선물입니다. 이제 우주는 여러분에게 신호를 보냈습니다. 여러분은 선택되었고 준비되었습니다. 자신의 길을 걸어가며 세상을 위해 빛을 발할 시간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